안녕하세요. 대성할 남자 모래띠입니다. 제가 벌써 폐업한 지 일 년 하고도 하루가 지났습니다. 정말 이천십구 년도 음, 투자 병행하고 몸도 많이 상하고 잠도 많이 못 자고 막 두세 시간씩 자면서 고깃집 걸어다니면서 삼십 분씩, 아, 이천십구 년 도대체 언제 가냐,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되냐 이 생각을 했는데 꼭 군생활 할 때처럼 시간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또 지-, 금방 지나가네요. 지나가고 뒤돌아보면 금방이고, 음, 참 시간은 공평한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오늘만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제가, 어, 다시 여태까지 이 힘든 시간들을 제 발밑에 두고, 네, 그걸 발판으로 삼아서 다시 도약할 수 있는 목표를 세울 수 있는 시간이 오길 바랬거든요. 이제 다시 목표를 세울 수 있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음, 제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어, 많은 대화와, 어, 정보들을 교환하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멋진 고깃집을 창업해보고 싶습니다. 저는 종목은, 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고깃집을 오픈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부천에다가 오픈을 할 계획이에요. 제 고향에다가. 다시 어디 뭐 이사를 가고 멀리 창업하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 또 부천이 매력적인 이유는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거든요. 부천이. 인구가 지금 굉장히 작은 땅덩어리에 거의 한 팔십팔만 명 정도? 예, 그 정도 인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구 밀집도도 높고, 음, 괜찮, 장사하기에 나쁘지 않은, 음, 지역이라고 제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오픈 시기는 내년 늦가을 정도를 예상하고 있어요. 내년 한 시월 정도로 저는 목표점을 잡고 있는데, 정확하게 이 날짜를 말씀드리기가, 네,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 우한 사태처럼 전염병, 강력한 전염병이 돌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돼지 열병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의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려면은 내년 한 여름은 좀 지나가야 되지 않을까. 네, 그게 제 생각입니다. 내년 한 시월 정도를 목표로 잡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요, 굉장히 많은 부분을 오픈할 거고 앞으로 유튜브로 자주 찾아뵐 거예요. 그동안 투잡하면서, 어, 유튜브의 한계를 많이 느꼈습니다. 이걸 그만둬야 되나 이런 생각도 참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맨날 반복되는 일상이 똑같기 때문에 어느 순간 한계가 되더라고요. 한계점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정말 할 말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laughs> 아니, 새벽에 반찬 가게 갔다가 집에 와서 쪽잠 뭐 한 시간 반 자고, 고깃집 가서 일하고, 음, 와서 또 자고, 또 새벽에 일어나서 하고, 이게 어, 진짜 고갈이 돼가지고 정말 드릴 말씀이 없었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 많고 지금 끝도 없어요. 예. 제가 장사를 하고 싶다, 계속 장사에 대한 생각, 나중에 제가 내년에 차릴 가게에 대한 상상을 한 번도 쉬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메모장에는, 제 핸드폰 메모장에는 어, 고깃집에서 틀 플레이리스트도 이미 완성되어 있고 계속 추가하고 있지만, 그리고 굉장히, 음, 제가 생각나는 걸 적다 보니까 굉장히 방대한 양이 적혀 있어요. 뭐 여러 가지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정리해서, 어, 여러분들이랑 같이 고민해보고 같이 만들어보고 같이 성공하고 싶습니다. 예, 좀 많이 <laughs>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첫 번째, 어, 이렇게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서 가게를 성공시키는 첫 번째 유튜버가, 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그 공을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laughs> 돌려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는 장사를 해야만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장사를 꼭 해야 되는 사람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구독자님이 해주신 말씀인데, 모두가 직장인이 될 수 없고 모두가 뭐 장사를 할 수 없듯이 누군가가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 저는 지금 장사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장사를 하고 싶고 장사가 좋아요. 그리고 이미 회사로 돌아가기에는 너무 많은 것들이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전 장사가 너무 좋고 장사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전 장사를 해야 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 장사하시는 분들한테나 뭐 여쭤보거나 회사 다니는 사람들한테 자문을 구해도 장사를 추천해주는 사람은 열에 아홉은 반대했고, 제 주변에 장사를 권해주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 열에 한 분 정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장님인데 장사를 권해줘서 그런 건 아니고요. 저는 아무것도 갖고 있는 게 없는 흙수저잖아요. 자본금도 없어요. 예, 정부 자와 그 지원금을 최대한 활용해서 오픈을 해볼 계획이고, 지금도 계속 돈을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세이브를 해서, 안 되면 사실 신용대출을 조금 더 해볼 생각인데, 저는 오천만 원으로 가게를 오픈할 계획이에요. 아무튼간 저처럼 가진 게 없고, 어, 진짜 어디 뭐 돈을 지원받을 데도 없고 순전히 진짜 맨땅에 헤딩하는 장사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분명히 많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꼭 반드시 성공을 해서 그런 희망적인 존재라기보다요, 진짜 제가 직접적으로 도움을 많이 주고 싶고, 준비하고 부딪힌다면, 음, 그렇게 크게 무너지지 않는 무너지지 않는다. 절대. 네, 그런 것들을 조금 보여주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장사가 너무 많은 케이스가 존재하다 보니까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요. 포방터 시장 같은 경우에는 뭐 제 생각에는 골목식당 안 나왔으면 이미 사라져도 이상할 게 없는 가게인데 그렇게 맛있는 돈가스라면 뭐 위치 선정이나 타겟층이 잘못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뭐 글쎄요. 아무튼 너무 여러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좀 어렵네요. 진짜 장사 또 생각해보니까. 그래도 아무튼 저는 <laughs> 여러분들한테 음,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오픈해서 같이 멋진 고깃집을 오픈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앞으로 정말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영상도 자주 올리고, 음, 하나하나 이제 앞으로 드릴 말씀이 정말 너무 많거든요. 음, 하나하나씩 이제 주제를 쪼개서 앞으로 서로 좀 이렇게 많이 도움이 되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모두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